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익명 대리 질문을 각색했습니다. 도로무공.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보람이나 이익이 없다는 말입니다. 지구의 삶에서는 수고한 사람 따로, 이익 챙기는 사람 따로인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런데 하늘 섭리에서는 씨 뿌린 자를 더 높게 치시는지 궁금합니다. 추호도 애누리 없다고 하는 하늘 섭리에서는 공을 세우는 데에 실무적으로 헌신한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하늘궁 내부에서도 일어나는 도로무공 사람들 간의 경쟁심 포장과 내용이 다른 도로무공 의미를 섭리의 말씀으로 설명해 주십시오.
지금 말은 자연의 법칙에도 어긋나요. 자연의 진리, 자연 진리에도 어긋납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도로함이 다불이다 이 말인데, 도로무공은 열심히 노력했잖아. 그런데 공이 없다. 이거는 우리는 이제 이루었잖아. 그죠? 그러면 이제 공이죠. 그죠? 그러면 성공이라고 그래. 맞죠? 성공은 논하져 버려요. 성. 이거는 성공하는 거죠. 성. 번성. 그죠? 자기가 이루어서 사회적으로 성공한 거야. 그런데 진정한 성공은 이게 있어야 돼. 예? 그래서 이거는 그 사람의 공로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 안 그래요? 공로가 있다는 소리야. 알겠죠? 그러면 공로라는 게 뭐냐? 공로는 또 여기다 뭘 붙여야 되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 공적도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공로나 공적이 됐든 뭐가 이렇게 붙어서 이거는 남한테 준 거야. 남한테. 맞죠? 이거는 자기 거야. 남한테 줬다. 이걸 공이라고 그래. 성만 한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 아니야. 절반 성공한 거야. 요 공을 이뤄야 성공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수입, 요거는 나가는 거, 지출. 알았죠? 들어온 돈을 어디다 썼느냐? 여러분 지한테만 썼다 하면 이거는 성공한 사람이 아니야. 그래서 이런 사람을 아까 말한 도로무공, 그런 사람이 되는 거지. 예, 공이 없어요. 무공이라 해요. 무공. 이게 없다 이 말이야. 무공. 도로무공. 그죠? 열심히 노동을 했는데, 예, 도라는 게 이게, 도라는 게 이 자체가, 이게 도가 열심히 일했다는 뜻이야. 그러면 도를 했는데 공이 없다. 공이 없다 이거잖아. 그러니까 예, 우리가 자기가 자기 목적을 다 하고 나면은 이걸 희망이라고 그래. 희망이죠? 희망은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희망은 우리가 바라는 거야. 바라는 거. 그렇죠? 희망사항이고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희망이고 이거는 뭐예요? 비전이야, 비전. 그러니까 내가 부자가 돼가지고 뭐를 할 거야? 부자가 되는 것까지 희망이야. 그럼 부자가 된 다음에 그 돈을 어디다 쓸 거야? 이게 비전이야. 그래서 우리는 희망과 비전 사이에 있어요. 근데 희망도 달성 못한 사람이 90% 넘어. 그러면 희망한 것이 됐다. 내가 재벌이 됐다. 그러면 비전을 제시해 줘야 돼. 당신 말이야, 대통령에 붙으면 뭐 할 거야? 이게 비전이야. 그 대통령 붙는 데까지는 희망이야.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요까지가 희망이고, 되고 나면은 뭘 해주겠다. 이건 비전이야. 그래 안 그래? 대통령이 안 되면 그 비전을 펼칠 수가 없어요. 그러면 희망은 뭐야? 대통령이지. 그럼 대통령 당선된 다음에 국민을 위해 공약을 펼치는 걸 비전이라고 그래. 그지? 근데 내가 대통령도 안 됐는데 아직 대통령이 되기 전에 내가 이랬어. 대통령 대리를 하려면 100번 강의를 들어야 된다. 맞아. 내와 소통이 돼야 된다. 그러면 내가 대통령이 됐을 때 대통령 대리 시험 칠 때 선착순이다. 내가 이렇게 이야기했지. 그 대통령 대리가 아니야. 대통령 민원 뭐요? 대통령 민원 담당 대리야. 대통령 민원을 보좌하는 담당 대리들이야. 그러니까 각 지역에 있게 돼. 그 내 공약이 있었지. 그런데 어떤 사람이 자기가 100번 들었다 이거야. 근데 대통령이 안 됐지 않냐? 사기쳤다는 거야. 그 사기가 되나? 대통령은 계속 출마해야 돼. 언젠가 붙을 때야. 그 조건이 뭐야? 붙었을 때, 붙었을 때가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 안 붙었는데 대통령 때 내 천만 내 왜 대통령이 안 됐어? 이렇게 시비 걸면 내가 법에 걸리나 안 걸리나? 안 걸려요. 대통령이 됐는데 안 해줬다. 누구는 해주고. 그런 시비 걸 수가 있어. 맞아, 맞아. 근데 법을 내가 법대 나온 사람 맞잖아. 법을 내가 모르겠나?
뭐 대통령 뭐 저 민원 담당 어? 국민 대리야. 대통령, 이거 대통령 민원 담당 국민 대리라면 상당히 길어요. 대통령 민원을 대통령이 직접 처리 안 해요. 그 민원을 국민들이 담당해서 대리로 처리해 주는 거야. 그럼 얼마나 좋아요. 암행어사처럼. 내가 그런 제도를 하겠다는 거지. 내가 지금 뭐 돈이 없어서 그 대통령 뭐 민원 담당 특별 대리를 내가 뭐 돈을 받았나? 강의비야, 강의비. 강의비 미리 내도 되고 지금 마음대로 내는 거요. 대학교 등록금 뭐 분납하든 미리 내든 그거는 뭐 대학에서는 이 관여할 일이 아니지. 그래 안 그래? 근데 그걸 내가 대통령이 이번에 붙었으면 시비거리가 될 수 있지. 안 해주면. 그러나 나는 떨어졌어. 근데 왜 붙는다고 했냐? 그것도 거짓말이 아니야. 대통령 나가는 사람이 떨어진다고 하고 나간 사람이 있나? <laughs> 붙는다고 하는 거는 모든 후보에게 사기가 아니야. 아, 맞아, 맞아. 내가 붙을 테니까 좀 지지해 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떨어졌네. 당신 왜 나한테 떨어질 거면서 지지하라고 그랬어? 이러면 되나? 그건 사기가 아니에요. 그 대통령이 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야. 후보자는 내가 됩니다. 막 이럴 수가 있어. 맞죠? 그런데 그걸 덮어 씌우면 되나? 법에 가서는 제로야. 뭐 허경영이가 다음에 또 출마한다면 그거는 아직까지 대통령이 안 됐을 뿐이고 그 약속은 아직 멀었어. 지금 지키고 안 지키고 하고 관계가 없어. <laughs> 맞아, 맞아. 여러분 알아듣겠지? 그런데 안티들은 어머 저 자식 거짓말했다. 대통령 떨어질 거면서 붙는다고 소리소리 지르면서 대통령 민원 담당 특별 대리를 강의를 100번 들으면 나중에 거기 참고한다. 선착순 된다. 내 했어 안 했어? 그거는 너무 잘못이 없는데 그걸 덮어씌워. 해석이 잘못됐지? 내 말이 틀렸나? 안티들 말이 틀렸나? 틀린 거야. 그런데 동참하면 나중에 받을 것만 못 받아. 혜택만 없어지는 거예요. 당장은 뭐가 허경영이 그래 그거 어겼다고 내가 그거 가면 천년만년 있냐? 내 말 이해갑니까? 착각들 하지 마라 이 말이야. 그것은 그 사람이 그 대통령이 됐을 때 안 됐을 때는 어긴 것이 아니요. 아, 떨어지는 걸 어떡하노? <laughs> 지킬 수가 없잖아. 그래, 떨어져서 안 지킨 거는 안 걸려. 그럼 당신 왜 떨어질 거면서 붙는다고 그래서, 그 대통령 나가는 사람이 누구나 붙는다고 하지, 떨어진다 하면 표, 그나마 표 나오겠어요? 그거 뭘 법을 몰라도 분수가 이게 몰라야 돼.
내가 요 에너지 주면서 여자 뭐 이거 뭐 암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만진 테레비 나왔지? 그럼 사람들이 뭐래요? 조선일보 뭐 방 TV 조선 나왔지? 뭐라고 그래 사람들이? 어머 저거 뭐 그 성추행에 걸리면 변호사 5명 앉아가지고 그건 안 걸립니다. 본인이 여러 사람 보는 대중 앞에서 좀 고쳐주세요. 그래 가서 그 사람이 에너지를 받는 건데 그게 뭐가 걸려요? 다 변호사한테 그러지? 한결같이 그러더라. 그게 기정사실이야. 그와 같이 전부 갖다 걸어넣으면 그게 걸리나? 신인은 법대만 나온 게 아니고 우주를 움직이는 자야. 알았죠? 사람은 대통령이 되겠다는 희망이고 돼가지고 비전을 안 지킨다! 그러면 걸리는 거예요. 비전을. 넌 안 돼! 이래버리면 걸리는 거예요. 돼야 비전을 그 다음 단계에 나오는 거야. 비전은 뭐야? 공약이거든. 공약사항이 비전이야. 맞아, 맞아. 공약이 여기 있는 게 아니야. 여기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여기서는 공약을 희망이라고 그래. 붙고 나면은 공약이 뭐야? 비전이야. 왜 그 비전대로 당신 공약한 대로 안 하냐? 이럴 수가 있는데 아직 붙지 못했네. 그래 안 그래? 내가 10번을 나갈지 2번 나갈지 3번 나갈지 그거는 관여할 바가 아니야. 그지? 그럼 내가 죽기 전에는 그거 못했다고 시비 걸 수 있나 없나? 또 다음에 나갈지 어떻게 알아? <laughs> 설사 다음에 안 나가도 또 그 다음에 나갈지 모르니까 그 다음에는 돈 때문에 못 나갔다고 그러면 아무 상관이 없어. <laughs> 아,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법의 오묘한 점을 모르고 그걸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저 사람이 거짓말한 것처럼 보이지. 거짓말 안 했어요. 알았죠? 이와 같이 성과 공은 희망과 비전. 이제 알겠죠? 이 비전이 좋아야 그 사람이 인물이야. 그리고 콘래드 힐튼이 저거 아버지한테 아빠 저 텐트 속에서 자면서 뜨내기 장사 보따리 가지고 다니는 부자지간에 그런 나그네여서 너무 가난해가지고 그러니까 아빠 나는 나중에 아빠하고 내가 편안하게 잠잘 수 있는 호텔을 지을 거야. 그래 네 진짜 그 꿈 한번 실현해봐라. 아버지가 자면서 그랬대. 그 아버지 말에 감동을 먹은 거야. 그래 콘래드 힐튼 니는 반드시 그렇게 될 거야. 한번 해봐. 어? 지금 아빠하고 고생하지만 넌 반드시 해낼 거야. 아버지가 이랬다는 거야. 그게 콘래드한테 힐튼한테 희망을 준 거야. 그러니까 얘는 항상 머릿속에 우리 아빠하고 나하고 잠자리가 안 좋아. 맨날 이것이 길거리 <laughs> 다니면서 이거 길에서 자빠져 자니 이거 정말 불편해. 어? 전 세계 다 호텔을 지어야 돼. 얘가 그런 꿈을 어릴 때가 가진 거야. 그러니까 호텔 왕이 돼야 안 돼. 그 예사로운 이야기가 아니야 이거는.
그때 아버지가 뭘 줘? 니는 그렇게 될 거야. 그거는 이거야. 맞지? 그럼 니는 호텔 왕이 된 다음에 불우한 사람들 뭐 할 거야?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때는 나는 그 호텔에서 나오는 수입을 얼마를 50%를 불우한 사람들을 위해 집 없고 떠돌이 하는 사람들의 집 짓는데 지원해 줄 거야. 뭐 이런 이야기 할 수 있잖아. 그게 비전이야. 맞아, 맞아. 알겠죠? 너 얼마 호텔만 지어가지고 얼마 니 나중에 호텔 재벌 그것만 네 목적이냐 하니까 그 꼬마가 나중에 어른이 된다면 이게 나와 안 나와? 아, 내가 호텔은 다 만들었는데 내가 이 돈을 어디다 써야 되나? 이게 비전이라는 거야. 알겠죠? 이 사람은 비전이 있어야 돼. 알았죠? 그 여러분들은 지금 비전을 준비해. 뭘 준비하냐? 신이님이 나중에 뭐 주식을 줘서 좀 헐값으로 줘가 대단히 주식이 100배로 올랐다. 그 여러분들이 뭐 부자가 됐다. 그러면 그 돈을 어디다 쓸 것이냐? 이거 비전을 가져야 되는 거야. 어? 부자가 되는 거는 아주 쉽게 될 수가 있어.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니까 요걸 준비 안 한 희망은 성공한 사람이 별로 없어. 항상 이걸 준비하는 자만이 성공하는 거야. 알았지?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이 공은 자기 피땀 흘려 번 돈이잖아. 그래서 이걸 우리는 공로라고 그래. 공로자. 맞죠? 공로가 있다 이 말이야. 공로자. 그래서 만들어주는 게 공적비야. 공적비나 이거나 이거. 공덕비. 맞지? 덕을 베풀었다는 거야. 공덕비. 저 사람 덕을 베풀었다. 남을 줬다 이 소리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남한테 혜택이 돌아가게 하는 게 결자해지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무가 이렇게 막, 예를 무성하잖아, 이렇게 나무가. 그죠? 이렇게 나무가 무성하게 이렇게 자랐지? 그러면 이놈의 나무가 겨울이 되면은 자기를 이파리를 만들어준 흙한테다가 낙엽 떨어뜨려줘, 안 줘? 거름을 만들어준다니까. 반드시 돌려줘. 요걸 공이라고 그래. 알겠지? 여기 일어난 게 무성하다. 성이라고 그래. 성했는데 이 이파리들이 바람이 불어서 딴 데로 가면은 딴 데로 가도 그 땅에 보답하는 거야. 이게 밑으로 떨어지지 하늘로 영원히 가질 않아. 왜? 내려와서 땅한테다가 거름을 만들어줘. 그래, 그래. 그 이파리 많이 만들을수록 많이 거름이 생겨.
맞지? 그럼 요게 요 하물며 자연도 그 은혜를 갚는다 이거예요. 근데 인간은 자기를 성시켜준 자들에게 공을 안 주면 되나? 그럼 그 후손이 다 망해? 에? 그래서 땅의 진리는 자연의 진리야. 자연의 진리는 뭐래? 이건 인간의 진리고, 자연의 진리는 순리라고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 자연의 순리란 말이야. 이거는 자연의 순리야. 그래 안 그래? 이거는 인간의 진리고. 그지? 그 다음에 뭐가 있어? 섭리가 있단 말이야. 알겠죠? 이렇게 섭리가 이렇게 존재한다면 이 세상에는 진리와 순리와 섭리가 존재한다. 이거는 인간, 자연, 신. 알았지? 이거는 신이 움직이는 법칙이고, 이거는 인간이 움직이는, 자연이 움직이는 법칙이고, 이거는 자연이 이렇게 움직이는 법칙이고, 이거는 인간이 움직이는 법칙이다. 알았지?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